2010년도에 발생한 김길태가 여학생을 납치해가지고
네. 네.
그 머리 긴 그.
이제 살해한 사건이죠. 그 사건 때 사실은 그 비하인드가 좀 있는데요. 프로파일러 권일용이 김길태가 범인이 아니라서 풀어줬다고 합니다라고 하는 기사를 정말 정교하게 만들어가지고 실제처럼 그걸 인터넷에 올린 거예요.
어.
그러니까 굉장히 혼란이 일어났죠. 문제는 결국은 이 사람들이 죄책감을 느끼지 못한다는 거예요. 한번 주의와 관심을 받고 나면 그것으로 만족하고 끝나는 거지. 그 사건 장면을 목격하는 것만으로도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가 생기는 가짜라고 알려졌지만 그 애초에 각인된 것이 남아있기 때문에 생애 전반에 걸쳐서 큰 영향을 줍니다.
네.
박윤진 씨! 멈추세요! 박윤진 씨! 박윤진 씨 멈추세요!
마치 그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환자를 진짜 추적을 하는 것처럼 이렇게 뭐 방호복까지 입고 이렇게 추격전을 하는 걸 찍은 건데.
그러니까 저거 해도 되는 일이 있고 하면 안 되는 일이 있는 건데 저는 저거 보고 진짜 화가 났거든요.
네.
아니 누가 환자가 저렇게 도망을 가. <laughs> 이제 치료해주겠다는데.
그러니까요.
속고살지마가 긴급 점검 시간에 마련했습니다. 신종 코로나 가짜뉴스 문제를 함께 파헤치기 위해서 굉장히 모시기 어려운 분을, 네.
나.
아까부터 계속 가운데 앉아서 굉장히 좀 어려워하시는 분을, 이분을 모셨거든요. 동국대 경찰사법대학원 권일용 교수님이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예. 상대방이 쳐다보는 것만 가지고도 왜 나를 무시하고 나를 지금 공격하려고 네가 나를 바라보고 있는 것이 아니냐라고 생각해서 어떤 그 위협적인 표현을 하게 되기 때문에 경우들이 많이 나타나는데 이동의 흔적들로 보는 것이 우리가 오히려 더 타당할 수 있겠다.
권 교수님 이미 아시는 분들은 너무 잘 아시지만 이렇게 이 범죄심리 분석의 대가시고 정말 이 대한민국 1호 프로파일러로 아주 유명하신 분입니다.
너무 익숙하죠 뭐.
2017년 4월을 끝으로 이제 경찰에서 명예퇴직을 하셨고 이 17년 동안 프로파일러로 또 과학수사대 CSI 경력까지 합하면 24년 동안 이 범죄 현장을 지키신 정말 산 증인이십니다.
아, 반갑습니다.
<laughs> 예,
만나가지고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고맙습니다.
네.
박수. 저희가 이제 이 권 교수님을 모신 게 바로 요즘 한참 문제가 되고 있는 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 가짜 뉴스들 때문입니다.
네. 네, 이게 사실은 가짜 뉴스라기보다는 어떻게 보면 이제 개인의 자기 만족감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속이는 거잖아요.
네.
이런 것들이 굉장히 파급 효과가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인간이 가장 싫어하는 감정 중에 하나가 불안이라고 합니다. 불분명한 미래에 대한 불안이 인간이 제일 싫어하는 감정이라고 그래요. 그 상처 PTSD, 그러니까 소위 그 사건 장면을 목격하는 것만으로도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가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꼭 자기가 당하지 않더라도 목격자들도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요? 예.
굉장히 자기 충격으로 받아들여지기 때문에 오랫동안 사람들의 행동 반경을 위축시키는 이런 영향을 줘서 경제뿐만 아니고 그 사람이 살아가면서 생애 전반에서 어떤 경우에는 자기 삶을 위축하게 되는 이런 원인이 될 수 있어요.
그러면 아까 동대구역에서 그 추격전을 목격한 시민들은
네.
놀래죠. 놀라고 그게 오래 갑니다.
기억이 오랫동안
굉장히 그게 가짜라고 알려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애초에 각인된 것이 남아있기 때문에 자기 생애 전반에 걸쳐서 큰 영향을 줍니다.
네.
저희가 예.
제가 처음에 예전에 2010년도에 발생한 부산의 김길태 사건이라고 있습니다.
네.
김길태가 여학생을 납치해가지고
네.
그 머리 긴 그.
이제 살해한 사건이죠. 그 사건 때 사실은 그 비하인드가 좀 있는데요. 제가 현장에 투입되어 갖고 김길태와 자백을 받기 위해서 이제 그 계속 그 수사팀과 현장에서 그 조사를 하고 있었는데 뉴스가 나온 거예요. 프로파일러 권일용이 김길태가 범인이 아니라서 풀어졌다고 합니다라고 하는 기사를 정말 정교하게 만들어가지고 실제처럼 그걸 인터넷에 올린 거예요.
어.
그러니까 굉장히 혼란이 일어났죠. 억울한 사람을 불러다 지금 니네 경찰이 조사하느냐라는 것이 이제 막 이제 올라오기 시작을 했었어요. 그래서 그 사건이 다 마무리되고 나서 제가 이제 피해자죠. 공무집행 방해의 피해자로 조서를 받고 조사를 받고 나중에 제작한 사람이
가짜로 만들어낸.
가짜뉴스 유포자.
가짜로 만드는 사람이 그 이제 체포가 됐는데 대학생이었었어요. 그 당시 21살인가 대학생인데 너무 그게 해보고 싶었다는 거예요. 자기가 뭔가 내가 남겼던 행위로 인해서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반응하는 것이 자기 너무 신기했다라는 거죠. 그런 이 문제를 일으키는 사람들이 일반화시켜서 공통되지는 않지만 대부분 심리적으로 원래 자기가 추구하는 어떤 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젊은 친구들이 나는 어떤 사람이 될 거야.
네.
좀 권위가 있는 사람, 좀 돈이 있는 사람, 이런 어떤 위치에 자기 상이 있는데 여기에 다다르지 못한다고 생각을 하면 이거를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게 아니고 남을 속이면서 그런 위치에 다다른 사람처럼 자기가 행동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런 것들이 이제 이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예, 예, 약간 리플 같은.
리플리 막 이런 게 떠오르네요. 예.
상호작용이 결핍돼 있어서 그거를 이제 더 받고 싶어하는 사람들 중에 그게 나중에 쌓였을 경우에 성인이 됐을 때 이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대중들의 관심을 끌어서 거기서 자기 만족을 찾는, 그러니까 너무 좀 속이 비어 있는 사람이라 그럴까?
네, 네.
그런 사람들이 의외로 많다 그러더라고요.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신종 코로나 관련해서 또 그런 사람들이 이런 글을 올리는 건지 저희가 SNS 게시글 캡처한 게 있거든요.
이 사람이 전혀 사실 확인이 안 된 걸 이렇게 올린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마어마한 논란이 됐었고 결국에 자기가 지웠답니다.
아.
나중에 알고 봤더니 취객이었대요.
아.
<laughs> 그래가지고 중국 사람은 맞는데 근데 문제는 뭐 교수님 보시기에도 이런 건 좀 문제 있는 거 아닙니까?
네.
확인도 안 된 거예요.
문제 있죠. 그러니까 확인이 안 된다고 하는 것은 자기가 경험하고 자기가 주관적으로 느끼는 것을 다른 사람한테 강요하는 것밖에 안 되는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그 불안을 오히려 더 야기시키는 원인이 되죠.
아, 이게
이게? 근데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결국 이렇게 가짜뉴스를 유포하거나 하면 거의 잡히는 경우도 꽤나 많잖아요. 네.
많죠. 그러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계속 한다는 거 보면은 참 대단한 것 같아요. 이게 뭐 심리적 배경 같은 게 있을까요?
문제는 결국은 이 사람들이 죄책감을 느끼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냥 해프닝으로 자기가 생각해서 한번 주의와 관심을 받고 나면 그것으로 만족하고 끝나는 거지. 그 문제로 인해서 빚어지는 뭐 2차, 3차적인 문제들에 대해서 깊이 생각도 안 하고.
문제는 이 사람은 그래도 그나마 실수였다지만 알고도 그렇게 거짓말하면 그 쓰러진 사람에 대한 명예훼손 될 수 있고요.
그렇죠.
만약에 이 사람이 그런 사람이 뭐 코로나 바이러스 걸린 사람이 어디 음식점에 있는 거 봤다 그러면 그 음식점 요즘 분위기에서 문 닫아야 돼요.
아유, 그럼요.
문 닫아야 돼요.
맞아요.
영어 그럼요.
그거 심각한 범죄가 될 수 있거든요. 그거 진짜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근데 사실 이렇게 처벌 가능성이 농후한데도 불구하고 그 심리적 만족감이 그 처벌의 위험보다 더 크다는 겁니까, 그럼?
그렇죠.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신데요. 정말 식당이 하나 그냥 홀랑 다 그냥 폐쇄돼 버리는 이런 상황이 벌어지더라도 그 정도 선에서 그건 내 책임이 아니잖아. 이렇게 스스로 합리화를 하는 거죠.
그래서 보면은 이 어떻게 보면 한 가지 이유 중에 하나가 이 치열해진 그 유튜브 생태계에 어떻게든 좀 관심 좀 끌어보려는 뭐 그런 영향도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사실 우리가 여기서 이 자리에서 고민이 될 거는 어떻게 하면 그러면 가짜뉴스를 좀 막을 수 있을 것인가 라는 문제인 것 같습니다. 교수님은 어떻게 하면 좀 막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인식의 구조의 변화 이런 것들을 통해서 좀 자꾸 알려야 되는데, 예를 들면 저 같은 경우에는 난 당신으로 인해서 정말 그 장면 당신은 그냥 해프닝으로 생각하지만 나는 그로 인해서 내 정말 불안이 야기되고 집에서 바깥에 나오지도 못할 정도로 내가 힘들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힘들어하는 것에 대해서 실질적으로 이 가해자들은 사실 느끼지 못하거든요. 그냥 해프닝이라고 했으면 그냥 넘어가지 뭐 그걸 이렇게 마음에 담아도 이렇게 자기 혼자 생각하거든요. 이걸 사실 이제 회복적 사법이라 그래서 난 당신으로 인해서 너무 힘든 삶을 살아간다라고 하면 아, 내 행위가 정말 이 사람한테 이렇게 큰 영향을 줬구나라고 하는 것이 이제 좀 이렇게 교화의 어떤 교정의 역할을 한다는데.
우리 게임할 때는 컴퓨터 게임 같은 거 할 때는 아무렇지도 않게 사람을 사실은 해치는 내용인데도
네네네.
음.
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뭐 현대사회 구조가 이 가짜뉴스 같은 경우는 내가 죄를 저지르고 있고 사람에게 피해를 끼치고 있다는 걸 인식하기 어려운 구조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네네.
그 부분도 이런 가짜뉴스가 많이 떠돌게 되는 원인이 아닌가 싶어요.
네.
요즘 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돼서 그런 얘기도 많이 나오거든요. 차라리 정보를 많이 공개를 하면 조금 이런 걸 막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 것인가. 그거는 좀 어떨까요? 도움이 될까요?
문제는 그 정보에 대한 신뢰성이 더 바탕이 돼야 될 것 같아요. 뭐 정보가 많다고 해서 우리가 더 많은 것을 아느냐 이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적절하고 필요한 정보만 선별해서 신뢰성 있게 좀 제공을 하는 것이 더 효율적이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하긴 그렇군요. 교수님 덕분에 정말 소중한 정보, 좋은 의견 얻은 것 같습니다. 가짜 뉴스에 속고 가짜 뉴스를 유통시킬수록 우리는 더 혼란스러워지고 우리는 더 대응을 하기 힘들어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가짜 뉴스 유포해서도 안 되고요. 무엇보다 가짜 뉴스에 속고 살지 마!
마.
그럼 해주세요, 빨리. 마!
자.